전남 완도에서 출발한 여객선. 바다에 펼쳐진 전복과 미역 양식장을 지나 1시간 10분 남짓 달렸을까? 청산도에 다다릅니다. 노란 유채꽃이 물결치는 청산도. 완도군의 대표적인 봄축제로 천천히 걸어보는 슬로걷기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관광객들이 각자 종을 울린 뒤 섬 주변 11개 구간을 골라서 걷는데요.
예전에 차로 왔을 때는 겉만 봤는데 걸어서 천천히 보니까 매우 좋습니다.
푸른 바다와 유채꽃이 어우러진 섬 풍광을 만끽하며 여유 있게 걷는 관광객들. 꽃향기에 이내 푹 빠집니다.
활짝 펴서 기분이 많이 좋아요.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가요.
일에 찌들려서 살다가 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유채꽃이 펼쳐진 발 아래로 시원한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데요. 다정하게 보이는 젊은 여인은 잊지 못할 추억을 카메라에 담습니다.
유채꽃도 너무 예쁘게 폈고 바다도 너무 예쁘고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걷다 보면 유채꽃을 넘나드는 나비가 반기기도 하는데요. 친구와 손을 꼭 잡고 다정하게 걷는 어린 소녀도 있고,
유채꽃이 엄청 예쁘게 피어서 너무 기분도 좋고 나중에 다시 한번 오고 싶었어요.
도시생활 속에 쌓인 피로를 모처럼 확 날려버리는 관광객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봄 기운 충전하는 느낌이었어요.
꽃길을 걷다 보면 곳곳에 설치된 스피커에서 아리랑 노랫소리가 들려오는데요. 영화 서편제의 배경이 됐던 청산도. 영화 속 주인공이 아리랑 노래를 부르며 덩실덩실 춤을 췄던 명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아리랑 노래가 나오는데 뭔가 좀 한국의 전통이 완전 드러나는 것 같고 꽃들이랑 바다랑 사진을 찍으면 너무 이뻐서 좋아해요.
관광객들이 힘껏 떡매를 쳐보는데요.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된 청산도 구들장논. 이곳에서 생산된 찹쌀로 떡을 만들어보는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청산도 구들장논에서 재배한 찹쌀로 만든 인절미 떡입니다.
관광객들에게 떡을 나눠주면서 남도의 따뜻한 인심과 함께 전통 구들장논을 알립니다.
지속 가능한 관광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자연과 전통을 지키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청산도는 미국 CNN 방송이 선정한 아름다운 대한민국 섬 33곳 중 한 곳인데요. 지난 5일 이후 3만여 명이 찾은 이번 축제는 오는 5월 4일까지 계속됩니다.
행복한 청산!
노란 유채꽃이 물결치는 섬 청산도, 바다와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광을 감상하며 느림의 미학을 만끽해 보시면 어떨까요? 국민리포트 김남순입니다.
화려한 복장을 한 퍼레이드에 신나는 음악, 태국인들과 관광객들이 물총을 들고 서로에게 시원한 물을 뿌립니다. 춤을 추며 거침없이 뿌려대는 물총 세례에 온몸이 흠뻑 젖지만 즐겁기만 합니다.
이곳은 실롬역입니다. 물의 축제가 펼쳐지는 도심거리는 워터파크장처럼 변했습니다.
서로에게 물을 끼얹으며 불운을 쫓고 축복을 기원하는 새해맞이 물축제가 거리 곳곳에서 끝없이 이어집니다.
I'm here Silom because of so many and I'm feeling it's very exciting. I'm here because I'm coming and the second time and Songkran. I'm so happy to see you all and see you again.
방콕 도심 곳곳 카오산, 시암, 실롬에서는 대규모 워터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 지하철 안은 이미 꽃무늬 옷을 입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관광객과 현지인 모두 송끄란의 하이라이트인 물총축제를 즐기러 가는 사람들입니다. 지난 2023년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송끄란을 즐기기 위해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의 발길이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저 송끄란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는 것 같고 저 또한 약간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laughs> 기분이 좋았습니다.
200년 전통의 낙러한 공동체. 불교의식에서 사용되는 전통 향분말인 빵푸앙을 만들며 새해 축제를 준비합니다.
วันนี้เป็นการทำแป้งพวงแป้งพวงเป็นของโบราณที่อยู่คู่กับนางเลิ้งมาแสนนานแสนนานนางเลิ้งมีส่วนร่วมในการทำสงกรานต์เพราะเป็นประเพณีที่คนไทยเรานิยมทำกันมากแล้ววันนี้ก็เป็นวันที่ดีที่สุดมีการ
송끄란의 또 다른 중요한 전통은 사원에 들러 불상에 물을 뿌리는 송남프라 의식인데요. 길게 늘어선 줄에 선 사람들은 차례를 기다려 불상에 물을 뿌리며 마음을 씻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The gimmicks of Thai Buddhist culture is we have the statue representing each day from Sunday to Saturday, and another one is like the Wednesday we'll have the statue for Wednesday morning and Wednesday night time. So you can pouring the water into the statue of your birthday as well.
ปีใหม่คนไทยศาสนาพุทธไงก็นิยมไหว้พระอ๋อสรงน้ำพระก็เหมือนกับกุลลักไง ก็หมายถึงว่าเราไหว้ไง นอกจากไหว้แล้วแล้วเรายังสรงก็หมายถึงว่าเป็นน้ำอันใสสะอาดน่ะ แล้วก็หอมหอมอ่ะให้ท่าน แล้วก็หมายถึงว่าท่านก็สื่อหมายถึงเป็นน้ำเป็นทิพย์อ่ะก็ให้กับทุกคนในครอบครัวและก็ทั่วโลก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태국의 새해 축제 송끄란. 전통과 축제가 어우러진 이 시간은 단순한 물축제를 넘어 마음을 나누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더욱 가깝게 이어주고 태국의 관광 경기에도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국민리포트 공주입니다.
첫 여름 완주의 김금희 작가가 소리로 책을 함께 읽으며 독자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보통 책이 나오면 책을 들고 이렇게 가서 독자들 만나는데 제가 들고 올 수 있는 게 없고 일단 이렇게 장애인 도서관에서만 유통이 되니까 이렇게 마감은 했는데 내가 어떤 얘기를 썼는지 아는 분이 안 계신 거예요.
종이책이 먼저 나오는 일반 출판 공정과 달리 이 책은 오디오북이 먼저 출간됐는데요. 시각장애인과 비장애인은 신작 첫 여름 완주를 중심으로 책을 읽는 방식, 쓰는 방식, 그리고 듣는 방식에 대한 진지한 대화를 이어갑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 북콘서트를 참여해봤는데 제가 시각장애인이 된 지 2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처음으로 오디오북을 듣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영화보다 생생한 음성과 연기로 신작을 만난 독자들은 오디오 책을 읽으며 궁금했던 내용, 감상평 등을 작가와 함께 나눠봅니다.
마을 주민과는 어떻게 되었는지, 또 <laughs> 어떻게 도대체 어떻게 되었는지, 또 수미는 잘 엄마와 화해를 했는지 뭐 이런 등등등의 이제 그 남겨놓고 결말이 됐잖아요.
직업이 성우인 주인공 손열매가 친한 언니 고수미에게 사기를 당하고 돈을 받기 위해 수미의 고향을 찾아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 첫 여름 완주는 고민시, 염정아, 최양락 등 여러 배우가 재능기부의 형식으로 인물들의 목소리와 감정을 연기했습니다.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큰 도전이었더라고요. 네, 어려움도 좀 있고 처음이다 보니까 시행착오도 좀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해야 될 것들도 많고 여러 사람들한테 좀 손도 좀 벌려야 되고, 네, 좀 품을 요청을 드려야 되는 과정들도 좀 있어서 다행히 이제 모두가 좋은 마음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나 다행이었지만 우선 어쨌든 이번에 시행착오를 겪고 뭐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좀 발판 삼아서 계속 이어나갈 거거든요, 이 프로젝트는.
바람이 그러던데 저기 멀리 어딘가에서.
오디오북 첫 여름 완주에 삽입된 곡이 콘서트장에 은은하게 울립니다. 음악을 쓴 윤마치와 구름이 직접 들려주는 감미로운 선율이 책과 하나가 되어 독자들의 마음에 스며듭니다. 이번 콘서트는 독서를 좋아하는 많은 장애인들에게 독서 문화의 다양성을 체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듣는 책과 음악, 독자가 함께했던 내책방 콘서트는 국립장애인 도서관과 신작을 먼저 오디오북으로 제작한 출판사 무제가 장애인의 독서 장벽을 낮추고 독서를 통해 서로가 느낀 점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문해력은 단순히 읽고 쓰는 능력을 나아가서 사회에 의사소통하는 능력이고 더 나아가서는 사회에 참여하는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해력은 곧 독서 역량이고요. 이 독서 역량은 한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기본 역량입니다.
국립장애인 도서관은 장애인의 정보 접근권 확대와 지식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 도서를 가정까지 무료로 배달해주는 책나래 서비스, 청각장애인 독서 프로그램 손책누리, 장애 유형별 대체자료 제작과 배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김민지입니다.